Queensha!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이제 저희가 크루즈 여행 가는 거 이제 2주 남았어요. 14일 남았는데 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 그래서 이번 영상은 어떻게 크루즈 준비를 하는지, 가방에 어떻게 아주 효과적으로 넣을 수 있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찍습니다. 자, 이 가방 안에 다 들어있어요. 다 필요한 게. 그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이 가방은 보통 비행기에서 체크인할 때 하는 그 가방 크기예요. 그리고 이제 보통 이 모자 같은 거는 여행 갈 때, 특히 크루즈 갈 때 햇빛 가림용으로 가장 제가 매년 쓰고 있는 건데요. 왜 여기다 놔두냐면요. 제가 이번에 요거를 하나 샀어요. 요거 한번 비춰주시겠어요? 이제 모자를 보통 안 쓸 때는 이제 이렇게 내려놓잖아요. 아니면은 뭐 가방 속에 구겨 넣거나 이러는데 좀 그러는 게 마음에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딱 생각해 놓은 게 여기에다가 이걸 이렇게 해서 요거를 이렇게 홀드할 수 있도록 이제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저희가 보고 드리고 싶은 거는 요거예요. 요게 뭐냐면은 luggage 티켓이거든요. 그래서 체크인 할 때 이제 비행기에서 체크인 할 때 luggage tag 하잖아요. 똑같아요. 크루즈에서도 체크인 할 때 이제 이런 게 필요한데 공항에서는 해주지만 크루즈에서는 저희가 직접 프린트를 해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앞서 영상 보여드렸듯이 저희가 체크인을 하게 되면은 이제 이렇게 저희 이 티켓하고 이제 요거 luggage tag가 이렇게 프린트가 돼요. 그래서 여기 라인 이렇게 보이시잖아요. 요 라인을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고 이렇게 반으로 이렇게 접어서 아마존에서 요런 거가 팔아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링 걸 수 있는 거. 그래서 요거 5개가 한 6불 정도 해서 이렇게 넣으면은 식구들 5명 정도는 이렇게 한 번에 쓸 수 있는 아주 좋은 아이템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고, 그리고 이렇게 하게 되면 뭐 물에 젖다든지 찢어진다든지 그런 걱정 없이 바로바로 체크인할 때 방으로 딜리버리가 될 수 있는 좋은 점이 있어요. 자, 그러면은 제가 이 가방에 뭐를 쌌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짠!
열면은 요렇게 되어 있는데요. 우선 요거를 보여드릴게요. 도대체 이 마스크는 뭔지. 저희가 이제 스노클링을 할 계획이에요. 그 Ocean Cay라고 그 MSC private 섬이 있는데 거기서 스노클링 할 계획이 있어서 이거를 사게 됐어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아는 스노클링은 그냥 눈하고 이렇게 하는 건데, 그런 것들 약간 숨 쉬는 거를 박자를 못 맞추면 막 코에 입으로 다 들어간다는 리뷰를 많이 봐서 저희가 한번 요거는 너무나 괜찮은 리뷰더라고요. 그래서 딱 전체적으로 마스크를 할 수 있어서 저희가 이걸 했는데 한번 어떻게 쓰는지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거 쓰는 거를 알려드릴게요. 이 뒤에 보면은 이렇게 요거를 이렇게 씌우는 거거든요. 그래서 먼저
이제 이런 식으로 쓰게 돼요. 여러분 들리시나요? 그래서 여기 있는 코 있잖아요. 요걸 이렇게 딱 이렇게 막으면은 물이 안 들어가서 코로 숨 쉴 수 있고, 이 눈에는 물이 안 들어오는 완전 거대한 물안경인데 이 얼굴 전체를 감쌀 수 있게 되고요. 여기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물 들어갔을 때 물이 이렇게 여기로 숨 쉬는 건데요. 여기로 숨 쉬는 건데 물이 들어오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게 턱을 이렇게 들어가지고 이 물이 여기로 샥 빠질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거래요. 그래서 저도 진짜 한번 가서 해봐야 되긴 해봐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저도 스노클링을 할 수 있는데 좀 자신감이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로는 소개드리고 싶은 게, 물놀이 할 때는 이 방수 케이스가 아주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 방수 케이스를 이제 또 고르고 열심히 골랐는데, 보통 이제 이게 라지 사이즈고 아마존에서 샀어요. 그리고 22불 정도 하거든요, 아마존에서. 그래서 이제 요거를 이렇게 열어서 여기다가 전화기를 넣고 하면은 완전하게 방수가 돼요. 그리고 여기 버블 같은 거 보이시잖아요. 이렇게 볼록볼록 엠보싱 같이 이런 거가 이제 있어가지고 이게 딱 물에 빠졌을 때 가라앉는 것이 아니라 물에 뜰 수 있는 작용을 한대요. 그래서 저희도 이제 이게 얼마나 방수가 잘 되는지 여기다 휴지를 넣고 실험을 한 거를 한번 찍었거든요. 그래서 완전히 밀봉한 다음에 여기 물이 들어가는지 완전 방수가 되는지 그걸 한번 실험해 보시고 뭐든지 사용하시는 거를 권해 드릴게요.
이제 중요한 거죠. 여권. 그래서 이제 저희는 여행을 갈 때 항상 여권은 이 가방에다가 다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이 가방이 너무 좋은 이유가 여권, 가족들이 많으면 온 가족 여권을 여기다 다 담을 수 있어가지고 좋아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저희랑 저희 남편 거 요렇게 두 개 여기다가 보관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제 혹시 모르면 항상 저희는 이제 이런 펜 같은 것도 여기다가 갖고 다니면서 필요할 때 항상 적을 수 있도록 하고, 요런 데다가 이제 뭐 크레딧 카드라든지 그 다음에 뭐 여행 갔을 때 팁 같은 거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항상 여기다가 팁을 한 1불짜리를 이렇게 모아두기도 해요. 그래서 1불짜리 같은 거 넣고 중요 용품들 다 여기다가 넣고 여기 딱 봉해갖고 가지고 다니면은 언제 어디서든지 여권이 필요할 때 저희가 이걸 쓸 수가 있어요. 또 이게 좋은 점이 뭐냐면은 신용카드나 이런 걸 넣었을 때 이렇게 스캔하는 거 있잖아요. RFID라고 하는데 스캔하는 거를 방지해주는 이 가방 안에 있어가지고 안전하게 그런 신용카드 도둑 그거 신용카드 도용을 막을 수 있는 가방이라서 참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써 있잖아요. 여기 RFID stop 요 표시가 바로 그거예요. 그래서 그 신용카드나 이런 정보 있는 것들을 여권 여기다 넣어 놓으시면은 스캔이 안 돼요. 그리고 또 제가 이제 이 지퍼백을 준비한 이유가 이제 크루즈 가면은 저희가 물론 영상을 찍겠지만 <laughs> 굉장히 복잡해요. 그래서 서류를 빨리빨리빨리 준비를 해야 되는데 양손에 막 짐 들고 막 이러려면 힘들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생각해 놓은 게 지난번에 크루즈 갔던 기억을 되살려 가지고 이제 각 가족마다 이제 여권, 중요한 document 같은 거를 여기 지프락에다가 다 넣어요. 지퍼백에다가. 그리고 이제 이거를 손에 들고 이제 시큐리티 통과할 때 다 딱딱딱딱딱 이렇게 보여주면은 빨리 빨리 통과가 될 수 있는 아주 유용한 <laughs> 정보라서 같이 쉐어를 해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크루즈에서 유일하게 허락하는 건데요. 보통 이런 열제품 같은 거는 크루즈에 들고 갈 수가 없어요. 드라이기는 당연히 크루즈 안에 있고요. 그 다음에 kettle이라고 이렇게 커피포트 같은 거 이런 거는 가져갈 수 없다고 나와 있는데 유일하게 허용되는 게 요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다리 스팀 다리미도 크루즈에서는 가져갈 수가 없어요. 하지만 요 머리 할 수 있는 거는 유일하게 가져갈 수 있기에 제가 한번 보여드리는 거고요.
이거는 워터픽이에요. 저희가 이제 Waterpik 하려고 요거 또 하나 샀고요. 그래서 충전해서 쓸 수 있는 거고 탱크도 여기까지 갈 수 있어서 한 번 쓰는데 여러 번 리필 안 해도 될 수 있을 것 같고, 또 이렇게 진동 모드도 이렇게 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더라고요. 크루즈 갈 때는 항상 물론 다 아시겠지만 요런 샤워 슈즈라고 하기도 하고 그러는데 이런 슈즈를 하나 갖고 가시는 거를 권해드려요. 방 안에서도 신을 수 있고, 그리고 샤워할 때도 저는 이제 이 샤워 슈즈를 신고 들어가거든요. 맨발로 아무리 청소가 잘 되어 있다고 <laughs> 하지만 혹시 모를까봐 이제 요걸로 이제 하고, 운동화 그리고 정장 구두 같은 거는 꼭 한 번씩 챙겨 가시는 거를 권해드려요. 왜 정장 구두를 챙기냐 하면은 크루즈에 화이트 데이라는 데가 있어요. 화이트 데이. 그게 뭐냐면은 흰색 옷을 입고 흰색 캐주얼 룩, 정장 이런 걸 입고 선상에서 이제 파티하는 거가 있는데, 그때 이제 다른 사람들과 함께 어울리기 위해서 드레스 코드를 그렇게 준비하면 좋고, 또 왜 구두를 준비하냐면은 그런 다이닝 룸, 정찬 다이닝 룸 갔을 때 그럴 때 그냥 운동화나 슬리퍼를 신고 가는 것보다는 이런 정장 구두 하나 같은 거 정장을 입고 가면은 조금 더 기분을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이 가방 같은 거는 보통 이제 비치 갈거나 아니면 이럴 때 요런 가방이 시원해 보이고 좋아가지고 이제 제가 로스카보스 갈 때 하나 사온 게 있어서 꾸준하게 여름 휴가 때마다 잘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그리고 beach bag. Beach bag 하나도 준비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저는 이제 이런 천 가방을 준비를 했는데 이렇게 무겁거나 이런 걸 하면은 부피도 많이 차지하고 그래서 안 쓸 때는 그냥 이렇게 접어가지고 이렇게 부피를 절약할 수 있는 이런 거 하나 준비했고요. 그리고 이제 다음 섹션으로 넘어갈게요. 이거는 이제 옷들을 저희가 이렇게 싸놓은 거예요. 그래서 화장품도 다 그냥 때려 부어가지고 이렇게 가져가면은 나중에 쓸 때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또 크루즈가 좋은 점이 뭐냐면은 비행기 같은 거 탈 때에는 333이라고 해가지고 이런 용량 같은 게 필요하잖아요. 100ml 이상. 그런데 크루즈는 그 용량은 제한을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거 가져갈 때 이렇게 가져가도 뺏기지 않고 우리가 바로 다 우리가 쓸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몽땅 제가 쓰던 거 다 이렇게 넣어놓고 이렇게 가서 거기 가서 다시 쓰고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요런 거가 이렇게 섹션별로 이렇게 옷을 담을 수 있는 것도 항상 제가 좋아하는 건데, 예를 들어서 비치에서 입을 옷들, 요렇게 요런 것들을 같이 모아 놓으면은 따로 찾지 않고 할 수 있어서 좋아서 이제 요런 식으로 묶어 놓고요. 그리고 이거는 수영복 전용 가방 해가지고 이제 보통 가면은 수영복을 한 저는 3개 정도 가져가요. 그래서 3개 정도 가져가는데, 물론 이렇게 말리면서 쓰긴 하는데 그래도 수영복 3개 정도 가져가면서 기분을 낼 수 있도록 배 안에서 워터파크가 있고 그다음에 바닷가에서 놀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수영복 이렇게 챙겼고요. 그리고 여기는 그냥 일반 옷 같은 거, 그리고 정장 한 벌 챙겼고요. 그리고 그래서 요렇게 세트로 사시면 됩니다. 비타민도 챙겼어요. 놀래면 힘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비타민도 제가 챙겼고요. 저희는 꼭 라면을 가져가요. <laughs> 이거는 중요한 건 아닌데 이제 매콤한 거나 속이 조금 니글니글 거릴 때 라면을 항상 가져가서 저는 라면 한 2개씩 챙기고 있고, 여기를 열면은 또 여행 갈 때 중요한 것들을 여기에 넣어놓으면 좋더라고요, 항상. 그래서 이런 지프락백 있잖아요. 이거는 이제 환경에도 좋아서 다시 씻어서 쓸 수 있는 지프락, 저는 이제 이렇게 들고 다니고요. 그래서 스낵 같은 거나 이런 것들 이렇게 휴대해서 먹기 좋아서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비닐봉지 같은 것도 요즘에는 또 환경보호 때문에 비닐봉지를 잘 안 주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비닐봉지를 가져가면은 수영복 같은 거, 젖은 거를 보관할 수도 있고, 또 쓰레기 같은 거를 이렇게 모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아주 좋은 용도로 쓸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저는 이렇게 캐리를 하고 다니고요. 그리고 <laughs> 제가 비치 간다고 비치 타월을 <laughs> 하나 샀습니다. 짜잔. 짜잔. 반대인가요?
짜잔! 큰 부피가 안 커가지고 하나 제가 샀습니다. 그래서 그 오션케이 갔을 때 바닷가에서 요거를 깔고 하려고 제가 하나 샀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옷도 잡동사니들 자질구레한 것들을 넣어놓은 가방이에요. 그냥 없으면은 불편할 정도? 이거는 배 멀미약이에요. 이게 그 멀미약에 굉장히 좋다고 리뷰도 좋고 또 우리 주변 사람들한테도 권했는데 요거를 쓰시니까 정말 효과가 있다. 그래서 이런 배멀미나 아니면 차멀미 심하신 분들이 요거를 배 타기 전에 1시간 전에 하나를 씹어 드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1시간 전에 먹으면은 효과가 있으세요. 그래서 요거는 진짜 멀미에는 탁월한 약이라서 한번 추천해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머리끈은 항상 들고 다녀요. 그리고 머리끈이며 아이고, 액세서리 같은 거 그냥 이렇게 한 통에다 모아가지고 이렇게 미리 싸놔요. 항상 여행을 가기 때문에. 그래서 필요할 때마다 할 수 있도록 하는 액세서리 통 겸 머리끈 통. 그리고 요거는 뭐냐면은 이제 방키를 여기다 넣어가지고 이제 이렇게 메고 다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하나 준비하시면은 방키 찾느냐고 아니면은 뭐 잊어버리거나 그럴 염려 없이 목에 걸고 다니면서 항상 방키로 뭐 배 안에서는 쇼핑 다 할 수 있고 뭐 음료수라든지 커피 모든 것을 캐시처럼 쓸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건 정말 중요한 방키라서 항상 이렇게 목에 걸고 다니시는 거가 필요하세요. 이거 꼭 가져가셔야 돼요. 이게 뭐냐면요, 배 안이 다 자석 철이에요. 다 철. 그래가지고 벽에다가, 이건 자석이에요. 그래서 벽에다가 딱딱 붙이면은 여기 이렇게, 이건가? 벽에다가 <laughs> 저희는 이게 나무라서 안 되는데 벽에다가 이제 이렇게 붙이면 이게 딱 붙어요. 배 안은 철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런 거를 여러 개 가져가시면은 이것 봐요. 이렇게 이런 가져가시면은 이게 자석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수납할 때 굉장히 효과를 보세요. 또 자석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런 걸 뭘로 쓰냐면은 크루즈 이렇게 가면은 스케줄이 나와 있어요. 이렇게 방 안에 침대 위에다 스케줄이며 이런 것들 있는 거 여기다가 이렇게 배에다가 탁 이렇게 하면서 필요할 때마다 스케줄 확인하기 좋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뭐 이런 약 같은 거 필요하신 거 있잖아요. 뭐 혈압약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꼭 본인이 드시는 약들은 꼭 챙겨가시는 거를 권해드려요. 보통 일주일이 계시면은 한 열흘 이상치를 이렇게 들고 가시는 거를 권해드리고, 그 다음에 뭐 모기 물렸을 때, 벌레 물렸을 때 하는 약 같은 거, 파스, 그 다음에 모기 퇴치제 밴드 같은 것도 저희도 가져가는데요. 그런 것들을 준비해 가시면은 벌레 같은 거에 또 물렸을 경우나 아니면은 그런 것들로부터 자유로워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정도로 웬만큼 딱 준비를 하시면은 크루즈에서 웬만큼 당황하지 않고, 첫 크루즈라도 당황하지 않고 준비하실 수 있으세요. 또 크루즈 가시는데 질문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은 제가 아는 한 최선을 다해서 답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딴!
이렇게 쓰게 되면요, 이 똑딱이로.